안녕하십니까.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이 시험 부담에서 벗어나 학교에 안착되었다고 합니다. 진로 체험을 하는 미래형 배움터입니다.
초기의 혼란에서 벗어나 팟캐스트와 아나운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
제빵, 도예, 요리, 댄스, 커피와 음료. 학생들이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자유학기제가 중학교 풍경을 바꾸고 있는데요.
아, 내 이름 배우가 심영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단순한 직업 체험이 아닌 꾸준하고 심도 깊게 진로를 탐색하는 과정. 오늘 구암중학교 1학년들이 모여서 오늘 마음껏 썰 푸는 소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김민수요.
이쪽은 이쪽은
김주현이요.
태민이요.
아, 너무 재밌네. 자, 인생 썰이라든지 막 여자친구였던지 막 아무튼 그런 얘기 있잖아요. 막
아무 말도 안 해요. 나중에 결과 보니까 합격돼 있더라고요.
선생님한테 화장실이 어디냐고 물어봤어요. 이제 엄마가 저보고 아니 그게 뭐냐 해서 안 그래서 내가
제 그 친구 옆에 앉아가지고 갑자기 사귀자 이래가지고 제가 헤어졌습니다.
왜 그랬어?
아,
계속 사귀었어야지.
그때는 제가 베트남에 있어가지고
장염 있니라 물어보는 거예요.
오.
제가 너무 하게 되었지.
그러면 안 되지.
그래서
아이고.
아니 너무 장난치게 그래서 딱 몇 페이지, 딱 정확히 기억나요.
너무했다.
98페이지 마지막 장면. 오공이 딱 합체하는 거 있었는데.
직원들에게 보낸 감사의 편지가 세계인의 가슴을 울렸습니다.
무너져 내린 터널 안에 홀로 갇히고 맙니다.
당장 조선 청년의 처형을 멈춰라.
<laughs> 진짜요, 이거. 진짜. 아, 핏줄이 없다. 근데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? 이거
붙이고 꼬매고 살 붙이고 왔어요.
나는 이제부터 콩콩이를 안 타기로 했지.
콩순이 냉장고 뺏어버렸는데.
그때 잘해주셔서 좋았는데 더 하시고 또 세 번째 선생님 하셨는데 세 번째 선생님 더 잘해주셔가지고 좋았습니다.
마무리.
자, 그러면 오늘의 썰들을 잘 들어봤는데요. 모두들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. 끝!